안녕하세요. 새벽 교과 방송 시간을 찾으신 여러분들을 마음을 다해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2024년 3기 2과 예수님의 사역의 하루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함께하고 있는 저는 포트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현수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과 방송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그리스도께로 향하고 우리의 생각이 하늘로부터 오는 것으로 채워지게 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 새벽 교과 방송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어진 교재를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질문해보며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점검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을 닮아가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족하지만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셔서 이 시간이 잃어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을 더 가까이 알고 배우는 거룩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마음이 무겁고 힘겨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건강과 삶의 무거운 짐들, 그리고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 상한 마음들과 죄로 인해 얼룩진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께 간구하며 바랄 때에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옵소서. 매일의 삶을 통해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셔서 주님과 함께함이 최고의 복이며 즐거움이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셔서 감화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 동안 함께 살펴보는 부분의 기억절입니다. 우리 기억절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가복음 1장 17절 말씀이에요.
복음서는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을 각각 다른 방식으로 소개를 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산상수훈을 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누가는 나사렛의 회당에서 안식일에 전하신 예수님의 공생애의 첫 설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죠. 요한복음은 맨 처음 제자 몇을 부르신 일과 예수님이 처음 이적을 행하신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은 4명의 제자를 부르신 일과 가버나움에서의 안식일, 그리고 이후에 이어진 일들로 시작합니다. 마가복음의 서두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함께 한 안식일은 독자들에게 그분이 누구인지 이해하게 합니다. 이번 주 교과를 다 보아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제자가 되라는 간단한 부르심, 귀신에게 명령하심, 다른 곳을 방문하실 계획, 또 문둥병자를 고치시고 깨끗하다는 선언을 위해 제사장 앞에 자신을 보이라는 지시 외에는 기록되지 않았고요. 오히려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행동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마가복음의 기자는 신속한 예수님의 사역의 진행을 설명하기 위해 곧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지요. 여러분, 자신을 어떤 방법으로 소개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은 PR 시대라고 얘기해요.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는 시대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을 어떻게 임팩트 있고 간단하면서 분명하게 소개할 것인지 많은 책들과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시기를 원하시나요? 마가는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기를 원하는지를 우리 교과를 통해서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즉시 응답하는 것으로 묘사된 이유는 또 무엇일까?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안다는 것은 어떤 일이 따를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더 나아가서 가버나움에서의 예수님의 봉사는 그분의 사역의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지 마가복음 1장 34절을 통해서 살펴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었으며 우리가 배울 점은 어떤 것일까? 또 예수님이 환자를 치료하고도 이를 알리지 말라고 하신 의도는 무엇일까? 예수님의 사역의 하루를 관찰하면서 여러분과 저는 무엇을 느낄 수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 교과의 결론을 먼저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가복음의 초반부에는 예수님의 말씀보다 다른 이들을 돌보시는 사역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그분의 사역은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해하게 하지요. 마가는 신속한 전개를 통해서 그분의 부르심과 능력, 마귀를 다스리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권세를 보입니다. 그분은 많은 사역으로 분주하였지만 결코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으시고 더 많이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기도에 있으며 그것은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죠. 첫째 날 7월 7일 일요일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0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고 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어부였으며 그들은 즉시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사람들은 마가복음에서 소개하는 첫 사람들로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습니다. 마가복음 1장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의 기록하지 않지만 이후에 베드로라고 불리게 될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 이 두 어부에게 하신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갈릴리 호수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었었죠. 배나 다른 어업 도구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은 두 사람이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짐작을 하게 합니다. 마가복음 1장 19절 20절에서 아버지와 하인들과 함께 배를 타고 있는 것으로 기록된 이 야고보와 요한은 베드로와 안드레보다 재정적으로 더 부유한 것처럼 보이지요.
누가는 베드로가 배를 가지고 있었으며 사실 야고보와 요한은 베드로와 안드레의 동역자라고 알려줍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은 그들의 차이를 표현함으로 예수께서 빈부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으시는 것을 말하기 위해 두 형제 집단을 대조적으로 묘사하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부르심은 단순하고 직접적이며 예언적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부르실 때 단순하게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즉 제자가 되라고 부르시죠. 그리고 당신의 부르심에 응답한다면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왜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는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왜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첫 번째는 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를 꼽는다면 그들은 마음에 확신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들은 침례 요한을 통해서 이미 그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에 예언된 메시아임을 확인하게 되지요. 그래서 그들은 즉시 따라올 수 있었습니다. 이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 네 형제들 중에 안드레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실 때 이미 예수님에 대해서 침례 요한이 한 부분들을 이해하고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살피면서 확신을 어느 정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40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는 장면 속에 그들은 기꺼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갈 수 있었던 것이지요. 요한복음을 통해 우리는 이 장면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형제들은 침례 요한의 추종자들이었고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요한의 선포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고요. 요단강 근처에서 그분과 함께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단순하고 직접적이며 예언적으로 기록하지요. 이는 부르시는 예수님의 능력과 제자들의 따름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무엇을 포기하라는 요청을 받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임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이때에 갈대아 우르는 대도시였습니다. 거기에서 아브라함의 가족은 풍요롭게 살고 있었지요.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요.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이 부분을 영감적인 말씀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에게 임한 시험은 가벼운 것이 아니었고 그에게 요구된 희생도 작은 것이 아니었다. 그를 조국과 친족과 고향에 붙들어매는 강한 줄이 있었다. 그러나 그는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약속의 땅에 관하여 묻지 않았다. 곧 토지가 비옥하고 기후가 건강에 적합한지, 그리고 그 지방은 유쾌한 환경을 제공하며 재물을 쌓을 기회를 줄 것인지 묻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므로 그분의 종은 순종해야 하였다. 그에게 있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곳은 하나님께서 그로 있기를 원하시는 곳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아브라함이 시험을 당하였던 것처럼 시험을 당한다. 그들이 하늘로부터 직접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는 않으나 그분은 당신의 말씀의 교훈과 섭리의 사건들을 통해 그들을 부르신다. 그들은 극기와 고난과 희생의 길인 것처럼만 보이는 길로 들어가기 위하여 부귀와 공명을 보장하는 직업을 버리며 마음에 맞는 유리한 공동생활을 떠나고 친족과 작별하라는 요구를 받을지도 모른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해야 할 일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나 안일한 생활과 친구들과 친족의 감화는 그 일을 성취하는 데 필수적인 바로 그 특성을 개발하는 데 방해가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그들에게 계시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인간의 감화와 도움에서 벗어나게 해서 당신의 도움이 필요를 느끼며 당신만을 의지하도록 인도하신다. 마음에 품은 계획과 친밀한 교제를 단념하고 섭리의 부르심에 응할 준비가 된 사람은 누구인가?
새로운 의무를 받아들이며 시도해 본 적도 없는 분야에 뛰어들어 확고부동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의 손해를 이익으로 간주할 사람은 누구인가? 이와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이요, 그와 함께 현재의 고난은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나누어 받을 것이다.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역의 부름을 받아들인 것은 이 우발적이거나 도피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제자가 되는 것을 충분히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면 마가는 왜 이런 내용을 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능력을 강조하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방금까지 어부였던 사람들이 기꺼이 응답함으로 그들의 삶과 그들의 세계가 완전히 달라진 것이지요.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 야고보 모두는 새로운 삶을 경험하기는 하지만 쉽고 평탄한 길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대로 순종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또 그때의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요구되는 사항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무엇을 포기하기로 선택하였습니까? 찬미가 420장은 이러한 찬미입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역사할 때 비로소 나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참 선지자에 대한 정의. 마가복음 8장 34절에 언급된 그대로 그리스도를 쫓는다는 것은 하나의 구실, 하나의 어리석은 흉내가 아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제자들이 당신께서 참으신 것처럼 참고, 당신께서 고통받으신 것처럼 고통을 받고, 당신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함으로 당신의 발자취를 가깝게 따르기를 기대하신다. 그분께서는 그분의 추종자로 공언하는 자들이 자기 희생의 정신을 드러내는 것을 보고자 열렬하게 기다리고 계신다. 교회 증언 8권 209페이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던 제자들의 모본을 오늘 제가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따른다 하면서도 주저하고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그런 저희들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따르며 하늘나라를 이 땅의 어떤 것보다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시기 위하여 우리 자신이 예수님 앞에 잠시 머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분과 함께 하심으로 오늘 하루를 이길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